오늘 크랭킹 될 곳은 사천 중고알뜰 매장입니다. 거의 진주 사천 통틀어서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쪽 부지 말고 총 3개의 부지로 되어 있거든요. 거의 이제 신규로 들어오는 처리 장소와 이쪽에 그 신규들이 모여서 이 처리를 판매 출고가 되는 본점 2호점이라고 적혀 있는 본점, 그리고 3호점은 가구만 이루어지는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거의 제품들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지금 외부에 나와 있는 것들은 이제 좀 점검 받거나 점검 이후에 이제 준비될 것들, 그리고 약간 이제 저쪽으로 보내질 것들은 이제 좀 폐용될 것들은 이렇게 보자기가 안 써져 있는 그런 상태들입니다. 저희가 나중에는 어떤 걸 추진할 거냐면은 부품까지 한번 손 가볼 거거든요. 서울에 있는 청계천 부품센터 같은 그런 걸 진행해 볼 건데, 이쪽 규모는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해서 거의 1층이 60에서 80평, 2층도 60에서 80평 정도 되어 있고요. 1층은 중고 가전 매장으로 꾸려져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이렇게 다른 곳과 다르게 파티션을 나눠줘서요. 파트를 나눠서 세척하시는 파트 부분이 있고요. 파들, 그릇과 잡화들 이런 것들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게를 오픈하시게 된다면 이쪽을 한번 오시는 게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매장은 총 600평, 500평에서 600평 사이에 필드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중에 야적장이 1층 면적 60평을 제외한 면적이고요. 그러니까 야적장 앞에 보시는 야적장이요. 그리고 1층이 60평, 2층이 60평에서 건물은 총 120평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규모입니다. 명실상부 야드를 다 치자면은, 그죠? 이쪽 이것만 치는 게 아니고 모든 지금 저희가 앞으로 보여드릴 1호점과 그 다음에 가구만 모아둔 것, 그리고 중고옷만 모아둔 것이 있거든요. 거기까지 치면 명실상부 서부 경남에서 최고의 재활용센터가 될 것입니다. 구경 많이 오십시오. 자, 일단은 외부가 이렇게 되어 있죠. 거의 점검이 끝난 상태에서 이렇게 정돈해 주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아우터로 나갈 때는 이렇게 중요한 물건들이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재활용센터는 여름이 가장 바쁜데 조금 더 이렇게 대규모로 해서 더 정돈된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이쪽에는 앞으로 이제 세탁기만 주력으로 해서 이렇게 저희가 제품을 라인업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한 이쯤에 들어가서 여기에 세트장을 만들고 저희가 이제 세탁기만 라인업을 해서 온라인 판매까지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좀 다른 것은 뭐냐면 이렇게 세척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딴 데는 이런 식으로는 진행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지금도 물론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기본적인 분해를 통한 완전 세척을 진행할 겁니다. 그러면은 더 좋겠죠. 그것은 이제 저희가 처리한 다음에 블로그나 SNS 채널을 통해서 진행해 볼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자, 이제 1층입니다. 1층 들어왔는데 지나가서 진입을 다시 할게요. 1층은 이렇게 생활 잡화들이 있어요. 다 한번 쭉 구경해 볼까요? 거의 그러니까 바로 쓸 수 있는 물건들이 이 매장으로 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1차 매장은 어디냐면은 저 공군부대 옆에 또 부지가 있거든요. 그쪽에서는 이제 1차 분류를 하고, 여기는 2차 분류는 이렇게 쓸만한 물건들이 와서 사람들이 바로 보고 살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어요. 거의 손님층이 어떻냐면 현재는 개업을 했는데 식당이든 사무실이든 통째로 오셔서 이렇게 한 번에 탑차를 들고 오셔서 실어 가시는 그런 거래가 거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개업을 하거나 아니면 업소용품을 찾으실 때면은 이쪽으로 오셔서 이런 식으로 구경을 해 보시는 건 좋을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와 에어컨, 특히 에어컨들이 많은 주력을 이루고 있고요. 특히 업소용에 쓸 수 있는 1인용 밥솥이라든가 냉열기 등도 많죠. 여기 매장의 차별점이 뭐냐면요, 돈이 될 만한 것만 가지고 있다가 파는 루틴을 계속 하시거든요, 다른 재활용 업체는. 근데 여기에서는 다양하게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특징 자체가 제품을 최대한 수용해서 다양한 걸 보여주자는 식의 판매 전략을 짜고 있거든요. 물론 이런 식으로 주력 제품 에어컨, 형 에어컨, 입식형 에어컨, 그리고 TV 등 좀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여름에 뜨겁게 했던 여기 거의 에어컨들이 다 나가갔거든요. 그래서 현장 설치 또 현명하게 진행되셨고요. 현장 설치 위주로 진행이 돼서 팔려나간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냉장고들이 상태 좋은 냉장고들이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천천히 구경해 볼까요?
앞으로 조금 더 세분화된 판매 전략을 저희랑 이렇게 짜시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기대도 좋을 만큼 성장할 겁니다. 이렇게 집에 쓰는 선풍등도 있고요. 가게 오픈할 때 한번 와보시면 상당히 효과가 클 겁니다.